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뭐에 대해 얘기하려고 모였죠?
오늘은 우리 쉬는 날.
쉬는 날?
오늘 쉬는 날이에요.
<laughs> 오늘 쉬는 날이야? 오늘 저희가 진행할 컨텐츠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고 요새 의사분들 사이에서도 되게 현실 고증을 되게 잘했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 회자되고 있는 드라마에서 저희도 한번 이거에 대해서 다른 시각으로, 기존에 있는 분들과 다른 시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수술 외엔 방법이 없어요, 어머니.
수술해도 되는 거죠?
수술해도 되는 게 아니라 수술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인터넷에서 보니까 수술하면 애 키가 안 자란다고 그러던데.
그런 건 믿지 마시고요.
저 그럼 정말 선생님만 믿고 저희 빛나 찾아보니까요.
아이고.
대성병원에서
아이고. <laughs> 아, 신경도 안 쓰네, 아예. 이거 대꾸를 안 하네요.
네.
아니, 근데 실제로 저렇게 대놓고 저렇게 녹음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굉장히 흔하고요, 요새는.
아, 그래요?
네. 이걸 통해서 의료 소송이나 아니면은 막 이렇게 걸고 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한마디로 말꼬투리를 잡아서
이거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을 못 들었다. 그런 식으로.
뭐 그런 식으로 잘 될 거라 했는데 안 됐다 하면서 걸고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 사실은 전문적 지식이다 보니까 의학이라는 게 정보의 불균형이 있을 거고 자기가 피해를 볼 거라는 생각을 해서, 그리고 사실은 선배 의사들분들 중에서 정말 일부는 환자나 보호자들을 기만하는 행위를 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분명히.
아,
근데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더 크게 보는 경향이 있잖아요.
부각돼 보이죠.
예, 대학병원 외래 오실 때 이렇게 녹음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그래도 양호한 경우고요. 주머니에 넣어오시는 경우는 아예 뭐 알 수도 없어요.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저만 해도 사실 병원 가면은 설명을 자세히 해주셔도 내가 당장 아프거나 정신이 없고 이러면은 잘 이해가 안 가니까 그걸 녹음했다가 이게 어떤 건지 나중에 이해하는 용도로 내가 해보고 싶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사실은.
근데 만약에 그렇게 상훈 씨 같은 용도로 사용을 할 거면은, 교수님, 제가 교수님 말씀 좀 녹음을 해도 될까요? 제가 이거를 나중에 모르면은 좀 다시 듣고 이해를 하고 싶어서요. 아니면 제 아들한테 들려주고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알아보려고요 라고 공개를 하고선 진행을 하죠.
그게 좋겠네요. 양해를 구하고 그 다음에 녹음을 하는 게 맞겠어요.
그쵸. 뭐 법적 효력이 사실은 있으려면은 심지어 동의가 <laughs> 있어야 돼요. 녹음을 한다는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리고 이거 별건 아닌데 좋은 책이라서 읽어보시라고 가져왔어요.
저도 집에 있어요. 성미쌤도 봤지?
이 책 보셨구나. 남편이 꼭 드리고 오랬는데.
아니 근데 저거 지금 봉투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게 이제 옛날 용어로 이제 촌지라고 하잖아요. 촌지. 예전에 학교에서도 선생님들한테 우리 애 잘 봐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넣어주고 막 이런 것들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병원에서도 해요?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게 옛날에는 촌지가 월급만큼 들어왔어요. 한마디로.
의사들이?
네, 그래서 대학병원 교수님들이 월급은 얼마 안 되는데 이게 촌지가 많이 들어오고 제약회사에서 해주는 게 많다 보니까 생활하는데 문제가 진짜 없었어. 김영란법 때문에 요즘은 안 돼요, 이제 이게. 환자한테 받는 건 아예 안 돼. 근데 제약회사한테는 제품 설명회 목적으로 어떤 금액까지의 식사를 제공받을 수는 있어요.
아니 잠깐만, 근데 촌지를 주면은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뭘 얻어요?
이런 거예요. 어떤 교수님이나 레지던트나 그 사람 한 명이 보고 있는 환자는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시간은 한정돼 있잖아요. 할당되어 있는 시간을 좀 더 늘려달라 이런 뜻이죠. 한마디로 좀 더 나를 좀 더 잘 봐줬으면 좋겠고, 뭐 하나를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마음을 좀 더 쓰겠지라는 그런 마음에서 하는 거죠. 제가 한번 <laughs> 제 경험도 한번 말씀드릴까요? 이제 인턴 때인데 레지던트가 부족한 과에서는 주치의를 해요, 인턴도. 어떤 환자분이 있었는데 그 환자분이 이제 암 말기였어요. 암 말기였는데 제가 이제 의사생활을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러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그 사람 한 번 더 보러 가고 한 번이라도 좀 더 뭔가 힘이 되는 말을 해주고 그런 거였어. 사실은 그런 걸 했거든요. 근데 제가 당직 서는 날 밤이었는데 그날도 어떻게 된 게 그 병동에서 코드 블루라고 하는 방송이 떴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심정지 환자가 있으니 심폐소생술을 하러 그 위치로 모이라고 하는 방송이에요.
Code blue 3층, code blue 3층. CPRI, CPRI, 본관 3층, 본관 3층.
그 방송을 듣고 직감을 했어요. 그 환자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걸음이 되게 무거운 거야. 나는 분명히 뛰고 있는데 진짜 엄청 뛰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가서 심폐소생술을 하면은 조금이라도 돌아오는데 뭐라도 될까 생각해서 엄청 뛰었지. 근데 막 너무 무겁고 가기가 싫은 거야. 도착하면 뭘 하냐면은 이제 가운을 벗어 던져. 그런 다음에 막 심폐소생술을 하는 거야. 막 하는데 얼마 하지도 않았어요. 한 10분, 15분 되는데 보호자분이 이제 그만하고 우리 어머니를 그냥 편하게 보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심폐소생술을 이제 중단을 하거든요. 중단을 하고 이제 정리를 하고 이랬어요. 제가 주치의였기 때문에 혈관 선대 같은 거를 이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인위적인 구멍들을 메꾸는 작업을 해줘요. 돌아가시면. 그거를 하고 나가서 이렇게 주머니를 봤는데 돈이 들어있는 거야. 5만 원짜리가 두 장이 들어있었어. 이게 누구한테 온 돈인지 모르잖아.
언제 일어난지도 모르고.
언제 일어난지도 몰라. 근데 직감을 했지. 왜냐면은 내가 그때 나갈 때 보호자분이 저한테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어머니가 긴 병원 생활에 지쳤는데 선생님 같이 대해주시는 분이 없었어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거 100% 보호자가 나한테 준 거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고 분명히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목요일마다 처방됐던 비타민 K랑 미량원소 그거 빠졌던데 그거 왜 빠진 거예요?
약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민영이가 이제 더 이상.
민영아,
우리 민영이 오늘 숨차 보이지 않아요? 얼굴도 자꾸 찡그리는 게 어디가 불편해요 지금.
아이가 조금이라도 변한 걸 엄마가 지금 아는 거예요.
안 좋아 보이는 게.
네, 사실 의사보다 낫죠, 이런 거는.
이제 우리 조금씩 마음의 준비를 하시.
뭐가 문제인데요? 하라는 거 다 했는데 어제는 얼굴 좋았다고요.
어젠 vital 좋았어요?
오늘이랑 비슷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와서 쓱 보고 가는 의사들보다 내가 훨씬 더 잘 알지. 내가 엄만데.
그럼 오늘 우리 조영준 선생이 쭉 지켜볼게요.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콜해요.
예.
저럴 때 진짜 착잡할 것 같아요, 진짜.
보호자들이 저렇게 나오면은 상훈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 보호자가 이상한 것 같죠?
그러니까 뭐 어제는 좋았는데 오늘 갑자기 안 좋아졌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고, 근데 이제 의사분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여전히 vital sign은 계속 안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뭔가 아무래도 모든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좀 내 아이가 호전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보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사실은.
그쵸? 근데 사실은 저 보호자 말을 객관적으로 들으려고 해야 돼요, 의사들도. 근데 보통의 의사들이 아, 저 보호자 X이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요. 저는 자기 심리 상태를 나한테 푸는 거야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의사는 사실은 여러 명의 환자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해당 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시간마다 와서 보면은 그나마 다행이고, 하루에 한 번 얼굴 비출 거예요. 보통 숫자로 보이는 vital sign도 중환자실 같은 경우는 간호사들이 1시간마다 체크를 해요. 저 엄마 같은 경우는 24시간 붙어있겠죠. 아이가 저렇게 안 좋으니까. 예를 들어서 1시간 텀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수준의 vital sign을 보이더라도 엄마가 봤을 때는 3분, 5분 동안에 보이는 vital sign이 흔들리는 걸 봤을 수도 있고, 사실은 저 vital에서 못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말초 장기로 산소가 잘 가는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항상성 유지는 잘 되는지, 이런 것들로 나타내는 게 안색이나 컨디션이거든요. 그것까지는 의사들이 하루에 한 번, 1시간에 한 번 들여다봤을 때 못 보는 부분들을 엄마가 본 걸 수 있다고. 그래서 유영석이 저 인턴인지 레지던트인지 하는 사람한테 붙어있으라 그런단 말이야. 저게 맞는 거예요. 저게 유영석이 저 엄마를 마냥 연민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저기서 clue를 얻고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행동하는 의사의 모습인 거예요.
저게 오히려.
네.
너 진짜 안 회장님 아들이야? 왜 말 안 했냐?
아, 숨기려고 한 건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 장면이
유영석이 이 병원 재단의 아들인 거고 이사장 자리를 이어받을 사람인 거가 의대 동기들한테 처음 알려지는 거고. 근데 이게 실제로 이런 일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내가 병원 교수님이나 재단 쪽에 있는 보직자의 자녀라는 거가 알려지면은 사람들이 나한테 색안경을 끼고선 보기 때문에 그거 자체도 부담스럽거나 내 업무 능력 평가나 나를 대하는 게 달라지는 게 싫은 자존감과 자존심이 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를 숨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좀 객관적으로 내 실력을 평가받고 싶어서.
네. 오히려 바보들이 자기가 그런 사람 아들이라고 티를 내고 다니지. 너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이게 정말 멍청이 되는 길이에요, 정말.
어차피 대학병원 내에서는 실력 없으면 꽝이에요. 그리고 너 그거 못해라는 그런 가르침을 받아야 내가 성장을 하는 거지. 야, 쟤는 혼나지 마라. 이렇게 해서 어떤 그런 채찍이 없고 교훈이 없고 가르침이 없으면 성장 못하는 거거든. 사실 그거는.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가르침의 기회를 버리는 행동이에요. 사실 그거는. 류영석이 굉장히 잘한 거예요. 이거는. 자기가 얘기를 안 해요. 누가 야, 쟤 아빠 누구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있어. 근데 우리 아빠 누군 줄 알아? 이런 경우 없다는 거죠.
그게 오히려 자기 얼굴에 침 뱉는 짓이다.
완전 침 뱉는 짓이지.
그럼 병원은 네가 맡는 거야?
병원.
야, 의사 티내냐? 벨소리 뭐냐?
아니 실제로 저런 벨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도 이제 레지던트 때부터 인턴 때부터 이게 습관일 텐데 잠깐 짬나는 사이나 아니면 밤에 당직 설 때 시간이 되면 자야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나를 필요로 하는 그런 전화가 오거나 문자가 오면은 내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상한 벨소리나 알람을 설정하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나를 완전 경각시키려고 완전.
네! 너무 잘했어, 현실 고증을.
아, 애 떨어지는 줄 알았네.
심장 터질 뻔했어.
심장 터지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하냐?
그런 넌 애 떨어지는 게 얼마나 슬픈 일인데 함부로 애 떨어진단 말을 해?
그만들 좀 해라. 진짜 머리 깨지겠다.
머리가 깨지다니. 너 그럼 죽어.
<laughs> 아니 이게 다들 너무 진지하게 해서 더 웃겨.
그리고 각 과마다 이렇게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산부인과 진짜 애 떨어진다. 이 말 정말 끔찍한 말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뭐 신경외과 입장에서 머리가 깨진다, 뭐 뒷골이 땡긴다 이런 <laughs> 말은 정말 큰일 나는 말이에요. 뇌졸중 왔다, 뇌출혈 왔다는 뜻이거든요, 그거는. 마취통증외과 같은 경우는 아, 온몸이 아프네 이 말 되게 싫어해요.
왜?
이게 복합통증 증후군 환자들이
미쳤다 진짜. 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면은 섬유근통이라고 하는 정말 온몸에 아픈 병이 있어요. 그래서 막 온몸에 막 주사를 놓고 침을 놓고 막 이렇게 하면 다른 그런 자극을 줘서 통증 자극이 중추로 못 모이게 하는 실제로 가능한 일인데요. 정말 외래에서 그런 사람들 보면은 진짜 이 말하면 안 되겠지만 머리가 깨질 것 같거든요. <laughs> 진짜.
몇 분 됐어요? 10분째 리듬이 안 돌아옵니다.
아유, 지난주에 돌아왔잖아.
민영이 많이 아플 거예요, 어머니. 이제 편하게 해줘요, 우리. 2019년 3월 26일 14시 29분 김민영님 사망하셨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좋으신 간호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만나서 3년 동안 행복하게 살다 갔습니다.
보호자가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까칠하게 얘기를 하죠. 결국에는 아이가 죽고 나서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태도가 이렇게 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잘 생각해보면은 만약 상훈 씨의 아이가 아파요. 나와서 이 세상을 살아간 지도 얼마 안 되는데 당연히 기분이 안 좋고 가장 크게 드는 기분은 죄책감인 거예요.
그 죄책감을 의사들한테 투사를 시키는 거예요. 네, 그게 까칠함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하늘나라로 가고 감정 상태가 돌아오게 되면은 고맙죠, 사실은. 자기 아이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했던 사람들이라는 그런 이성적인 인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투사가 없어지니까 감사하고 따뜻한 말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이제 의사들이 마음으로 울어요. 마음으로 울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유영석처럼 뒤에 가서 울어요.
몇 년간 저렇게 장기투병하면은 의사들도 사람이니까 내 아이 같을 것 같아요. 내가 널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라는 감정이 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의사분들은 어쩌다 마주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 빈번하게 마주하시게 될 거잖아요. 그런 엄청난 감정의 소용돌이 이런 거를 어떻게 견디시는지.
무뎌지는 것 같아요. 조금씩. 근데 이게 무뎌진다는 게 약간 냉혈한이 된다는 그게 아니라 환자들의 죽음을 헛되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 정말 산 지식이 돼서 내가 뭘 잘못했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냉철하게 생각하고 내 자신의 진단이나 치료를 revise하고 되새기는 그런 과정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환자 죽음을 경험하는 경우는 죽을 때까지 생각이 난다고 의사들이 얘기하는데, 저도 이제 제가 마취한 환자가 마취하자마자 이제 돌아가시는 경험을 했거든요. 그때 저는 제가 그런 성격이 아니라 생각했는데 많이 울었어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보호자한테. 근데 보호자가 굉장히 많이 막 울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어머니가 있는 아들의 입장으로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수술을 막았어야 됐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수술을 안 하면은 그것 때문에 또 돌아가셨을 것 같고, 근데 또 제 한편으로 제 생각으로는 내가 이 사람의 죽음을 앞당긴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저한테는. 그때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제가 이제 의사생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다시는 내가 이런 걸 겪지 않기 위해서 환자한테 미안한 일이 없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감정적으로 울거나 힘들어하기보다는 그 순간에 무너지기보다는 아, 뭐가 잘못됐고 뭔 잘했고 왜 돌아가셨고 이런 것들을 객관적 평가를 하게 되죠. 내가 여기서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을 살려야 되니까.
다른 사람도 살려야 되니까.
진짜 이 엄청난 경험들을 계속 하시면서 책임감을 되게 가지게 되신 것 같아요, 점점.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서 내가 감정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이기적으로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내 감정보다는 내가 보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 앞으로 더 어떻게 잘 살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최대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본인을 훈련하는 그런 모습을 말씀해 주신 것 같네요.
그쵸. 내가 못 견뎌내겠는 상황이 펼쳐져서 내가 만약에 거기서 감정적으로 무너져. 내가 무너져서 그 환자가 돌아가시면 그 환자뿐만 아니라 그 환자 옆에 딸려있는 수많은 보호자들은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순간 정신 차리고 내가 그 환자 살리면 그 사람들 다 웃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성적이고 냉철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또 3개월 뒤에 비슷한 상황이 펼쳐졌는데 그때의 기억과 그때의 경험이 내 지식이 돼서 냉정하게 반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좀 더. 이런 일 겪을 때마다 그 첫 번째 환자 생각하면서 속으로 올 거예요. 네. 많은 <laughs> 분들 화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슬기로운 의사생활 1화 한번 리뷰를 마쳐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현직에 계신 분들의 현실을 더 잘 반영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서 무겁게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궁금하셨던 것들이 이제 있으신 분들 얼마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댓글을 있잖아요. 우리 너무 조금 달아요. 많이 좀 달아주면은 다 답변해줄 수 있거든. 그 정도는. 궁금한 거, 좋으면 좋았다, 나쁘면 나빴다, 그런 피드백도 좋으니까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써주시면 좋겠어요.